작년 연말 공포화제작 뭐였습니까? 데드 스페이스로 유명한 글렌 스코필드 사단 통째로 데려다가 만든 triple A급 공포게임 칼리스토 프로토콜. 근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지요. 지스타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호평 일색이더니 출시하고서는 리뷰 평점도 triple A급 치고는 아쉽고 욕을 심심치 않게 먹었어요. 또 하도 말 많았는데 그래서 어떤 게임인가 한 박자 늦게 뚜껑 한번 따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 같은 쫄보들 어쩝니까? 공포게임 무서워서 손 못 대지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근원을 알잖아요. 안 무서워.
공포게임 쪼랩 쫄보들을 위한 칼리스토 프로토콜 공포 원리 분석. 그들은 우리를 어떻게 공포스럽게 하는가. 이 영상 보고 나시면 아무리 새가슴일지라도 새벽에 불 꺼놓고 공포게임 쌉 가능일지도 몰라요. 호러게임 장인들의 공포 노하우 쥐식백과에서 털어봅니다. 사실 공포라는 장르는 모든 매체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학창시절 놀러가서 둘러앉으면 빠지지 않고 무서운 이야기가 등장했고요. 책, 웹툰, 영화, 게임까지 다양한 매체에서 공포라는 소재는 탄탄한 마니아층을 기반으로 애용되지요. 아니, 즐겁고 재밌는 얘기만 들어도 시간이 모자란 판에 사람들은 공포라는 끔찍한 감정을 왜 굳이 일부러 찾아가서까지 경험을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진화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공포라는 감정이 생각보다 인간 생존에 직결되는 아주 근본적인 감정이라는 사실이지요. 모든 생물은 공포를 잘 느끼는 쪽이 생존에 유리합니다. 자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존재가 주변에 나타난다면 빠르게 반응하는 게 중요한데 그때 핵심적으로 작용하는 감정이 바로 공포지요. 따라서 공포라는 감정이 부족하면 포식자의 공격으로부터 생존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치 인간을 무서워하지 않아 멸종당한 도도새처럼 말이지요. 사람 또한 생존하는데 공포라는 감정이 아주 중요했겠지요. 근데 인간이라는 종은 선조들이 후손에게 지식을 물려주는 게 가능한 지적 생명체잖아요. 따라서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며 어떻게 공포의 대상들을 피해야 하는지 알려주었겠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자란 아이들은 당연히 그런 이야기를 듣지 못한 아이들보다 생존 확률이 높았겠고요. 이런 진화론적인 이유로다가 인간은 무서운 이야기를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생존에 유리했고, 그게 지금에 와서는 역설적으로 공포가 오히려 즐거움이 되는 그런 수준에까지 이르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공포물들이 그렇게 잘 팔린다 이 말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인간들은 공포라는 감정을 그렇게 찾아다니게 되었는데 그 수많은 공포 매체 중에서 단연 최고라고 불린 건 누가 뭐래도 게임이지요. 제가 게임 채널을 해서가 아니라요. 웬만한 공포 영화보다 공포 게임이 압도적으로 무섭다는 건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이거든. 그럼 게임이 다른 매체들보다 공포를 잘 일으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이유는 뭘까요? 바로 게임의 가장 큰 특성, 인터랙션, 상호작용 때문이지요. 영상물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무서워하든 말든 주인공은 그 공포의 대상을 향해 자동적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지요. 하지만 게임은 다릅니다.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내가 무서워하는 그 대상과 상황 속으로 직접 주인공을 움직여야 합니다. 그냥 손 놓고 가만히 보는 것과 내가 직접 움직이는 것, 이때 느낄 공포의 크기는 차원이 다르지요. 게임이 능동적인 매체이기 때문에 더욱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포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jump scare, 쉽게 말해 갑툭튀지요. 이 jump scare는 모든 매체를 막론하고 공포 장르에서 애용하는 공포 요소인데요. 다른 매체와는 달리 게임에서는 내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훨씬 더 화면에 몰입하게 되고 중요한 정보를 나타내는 부분에 시선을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칼리스토 프로토콜의 경우 diegetic interface라는 것을 사용해서 게임 유아이를 없애버리고 인게임 캐릭터의 상태만 봐도 인터페이스적 정보를 얻게 만들어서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 딱 캐릭터만 보도록, 그러니까 화면의 가운데로만 시선을 모으는데 성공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갑자기 어흥 하고 뭐가 튀어나오면 어떻겠어. 이거 혼비백산이지. 이런 점 때문에 공포게임은 jump scare를 가장 맛깔나게 살릴 수 있는 컨텐츠가 됐다는 거. 더해서 무력감이라는 놈도 공포를 불러일으킬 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너무 강해봐요. 옆에서 뭐가 튀어나오든 그게 얼마나 무섭게 생겼든 그냥 다 뚝갑 해버리면 되잖아. 하나도 안 무섭잖아. 좀비 영화에서 마동석 나오면 긴장 하나도 안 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따라서 공포게임에서는 난이도를 알맞게 조절하는 것이 성공의 필수 조건입니다. 게임을 진행할 때 공포의 대상을 만나는 것을 플레이어가 두려워하게 만들어야 되거든. 어, 내 경험치통 만났네. 이렇게 막 반색하고 전투에 뛰어들어서 몹들 뚝배기 깨는 공포게임은 공포게임으로는 아니라고 봐야지. 이번에는 공포의 대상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아는 수많은 호러 장르 컨텐츠에서 공포의 대상으로 등장하는 놈들이 뭡니까? 좀비, 귀신, 외계인, 로봇 뭐 이런 것들 생각나지요. 칼리스토 프로토콜에서도 biophage라는 놈들이 주로 등장을 하는데요. 사람이 이상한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생긴 놈들이다 보니까 당연히 사람이랑 엄청 닮았어. 많은 공포게임들이 공포의 대상으로 인간과 닮은 생명체를 등장시킨다는 사실. 아니, 인간이랑 닮은 애들이 공포의 대상으로 나오면은 우리가 친근감을 느껴서 덜 무섭지 않을까? 근데 그렇지가 않다고 합니다. 일명 불쾌한 골짜기 이론 때문에. 물론 과학적으로는 근거가 적어서 비판받는 이론이긴 하지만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체감이 확 와닿는 얘기다 보니까 각종 컨텐츠에서 잘 적용할 수 있는 이론이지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칼리스토 프로토콜입니다. 칼프에 등장하는 바이오파지, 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징그러운 괴물 어딘가에서 인간의 얼굴이나 막 신체 일부분, 특히 선명하게 드러나 있는 치열 같은 걸 발견하면은 왠지는 몰라도 확 혐오감 들면서 무서워지거든. 바이오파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 칼프 굉장히 고어합니다. 주인공인 제이콥이 체력 다해서 죽잖아요. 신체 일부가 뜯겨져 나가는 데드 씬이 나오는데 이게 두 눈 뜨고 끝까지 못 볼 정도로 잔혹하거든. 고어라는 장르는 공포와 찰떡궁합으로 사용되고는 하는데요. 왜 공포게임은 이렇게 잔혹한 방식으로 사람을 죽일까요? 그건 바로 거울 뉴런 효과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효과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볼 때 신경세포가 활성화되어서 마치 내가 그 행동을 한 것처럼 몸이 반응하는 효과인데요. 화면에 나타난 잔혹한 죽음을 보면서 우리 몸은 저 끔찍한 죽음이 나에게 닥친 것처럼 반응한다는 거죠. 거기서 우리는 또 공포를 느끼는 거고요. 또 공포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불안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불러일으키는가입니다. 공포게임 얘기하는데 갑자기 불안이 왜 나오냐 하실 수 있는데 공포와 가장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 감정이 불안이거든. 공포와 불안의 차이가 뭐냐? 공포는 실제하는 무언가에게 직접적으로 받은 위협에 대해 느낀 감정을 말합니다. 복도에서 마주친 바이오파지가 나에게 괴성을 지르며 달려온다? 이럴 때 느끼는 감정은 공포지. 그런데 불안은 실제로 무언가에게 느끼는 감정이 아니에요. 머지않은 미래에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예를 들면 갑자기 저 환풍구에서 바이오파지가 튀어나오지는 않을까? 상상 속에서 나를 마구 위험한 상황으로 몰아넣는 그 감정이 바로 불안이라고 할 수 있지요. 공포게임의 핵심은 당연히 공포지요. 근데 아무리 무서운 대상이라도 계속 보면 무뎌지기 마련이거든. 칼프에 나오는 바이오파지? 그거 처음에나 무섭지. 몇 시간 내내 계속 앞에서 보면은 이 총알 주는 파밍몹밖에 더 돼? 따라서 공포의 대상을 계속해서 노출하는 것보다 불안이라는 감정을 일으켜서 공포에는 무뎌지지 않게 하면서 게임 내내 플레이어가 무서워하는 분위기는 그대로 유지시키는 게 공포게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칼프에서는 이런 불안이라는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장치들을 꽤 적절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시야가 있죠. 보통 에프피에스 장르는 구십 도에 가까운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는 데 반해 칼프는 주인공 등 뒤에 카메라를 딱 붙여서 훨씬 좁은 시야각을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게임의 주무대가 교도소다 보니까 대부분 좁은 통로, 환풍구가 많아서 더 그렇지요. 게다가 T자형 통로를 이용해서 반드시 사각지대가 존재하도록 공간들을 구성해놨어요. 내가 보지 못한 곳이 언제나 존재하다 보니까 칼프 플레이어들은 플레이 타임 매 순간 엄청난 불안을 느끼게 되는 거지요. 또 잘 이용한 게 사운드입니다. 공포물의 시그니처 사운드는 누가 뭐래도 날카로운 비명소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칼프는 좀 달라요. 고주파가 아니라 저주파로 조진다. 칼프는 적들이 가까이 있으면 그르렁거리는 초저주파 효과음으로 그들의 존재를 알려줍니다. 사실 이 초저주파는 인간에게 본능적인 공포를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호랑이, 사자와 같은 자연의 맹수들이 그르렁거리는 소리가 저주파인데 이를 피하면서 생존해 지금까지 진화한 인간은 자연스럽게 저주파를 듣게 되면 공포 감정을 느끼게 된다는 거지요. 비지엠 또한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칼프는 평상시에 브금의 사용을 굉장히 자제하거든요. 고요한 상황 속에서도 플레이어가 아주 작은 소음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만들어서 불안을 증폭시키려는 의도로 보이고요. 전투의 시작과 동시에 울려 퍼지는 박진감 넘치는 브금은 전투가 끝날 때까지 우리의 긴장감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또 게이머들 입장에서 가장 큰 공포는 뭡니까? 불친절한 세이브 타이밍과 자꾸 게임하는데 턱턱턱 걸리는 이 stuttering. 사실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피씨 플랫폼 최적화가 정말 안 좋아서 게이머들, 특히 피씨 유저가 많은 한국 게이머들한테는 그야말로 공포였거든. 그래서 욕을 많이 먹긴 했는데 다행히 지금은 그 비판 여론이 조금 잠잠해진 상태입니다. 출시 이후에도 국내외 쌍방향으로 욕을 어찌나 먹었던지 얘들도 연락에 패치해서 이제는 피씨에서 최적화 꽤 맞춰진 상태고 앞으로 계속 패치나 업데이트 해나갈 거라고 하니까 뭐 욕먹은 만큼 정신은 좀 차린 것 같더라고요. 이 칼프가 최적화 문제로 그렇게 까이면서 혹평받던 와중에도 이 최고로 칭찬받던 부분이 바로 근접전투 타격감이거든요. 공포를 분노로 승화시켜서 괴물들 때려잡는 손맛이 이게 생각보다 꽤 짜릿해요. 이번에 또 플스 플랫폼에서는 신년맞이 할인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데 혹평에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다? 이번 기회에 한번 잡숴보셔봐.
지식백과.
자, 지금까지 칼프가 우리에게 공포를 어떻게 선사하는가 털어봤는데요. 공포게임 특성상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장르이기도 하고 게임 자체도 장단점이 명확하게 나뉘는 게임이라 평가가 꽤 극과 극을 왔다 갔다 하는 게임이지요. 그래서 아무리 팔이 안으로 굽는다 그래도 무작정 칭찬만 해주긴 좀 그래. 그래도 한국 게임사가 triple A급 패키지 게임, 게다가 마이너 장르인 호러 게임에 도전했다는 사실은 한국 게이머로서 조금은 마음에 드는 부분이다. 뭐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 술에 어떻게 배부르겠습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갈고 닦아서 최고로 호러하고 고어스러운 게임들 잘 맹글어주길 바랍니다. triple A급 게임, 공포게임 도전 했도르로 끝날지 아니면 많은 비판들을 양분 삼아 공포게임의 새로운 명가로 나서게 될지 칼프의 앞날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지요. 지금까지 쥐식백과의 김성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